감성시의 시작은 메모. 감성시는 사진 한 장에 담을 수 있는 장면을 아름다운 글로 적은 것입니다. 그래서 감동받은 장면을 있는 그대로 메모해야 합니다. 아, 산 넘어오신 우리 님이시여. 아침 화장을 하고 나들이 갈 준비하는. 이렇게 표현하면 공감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감동한 장면을 있는 그대로 메모하고 마지막에 생각 한 줄 넣으면 감동시가 됩니다. 이야기와 생활 속에 시상이 있다. 시를 쓰기 위한 시상은 우리가 평소 이야기하는 내용이나 생활 속에 다 있습니다. 시를 배우는 분들이 시인님, 저 시 못 쓰겠어요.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시를 잘 쓸 수 있을까요? 라고 하소연하곤 합니다. 그러면 저는 얘기합니다. 친구와 통화한 내용을 녹음해서 글로 적으면 실제 대화에 나오는 내용이나 단어들로 다섯 편의 시를 쓸 수 있다고요. 스스로 시상을 잡지 못하지만 대화 내용을 분석해보면 시에 들어갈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게 시상인지 모르고 이야기할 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이 제 생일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전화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친구야, 하늘이 맑고 바람도 신선하고 기분이 좋네. 이런 날은 분위기 좋은 카페에 가면 좋겠다. 한가해서 도로에 차도 적을 것 같은데 친구야, 오늘 내 생일인데 커피 마시러 갈까? 이렇게 말하면 친구는 제 말에 핵심 내용이 없고 애매해서 그래, 생일 축하해. 그런데 나 오늘 약속 있어 하고 동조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키워드를 뽑아보면 오늘은 내 생일. 커피 마시고 싶네. 함께 커피 마실 소중한 사람을 찾는데. 네가 생각나는 거 있지? 저녁에 시간 되면 커피 마실까? 등등이겠죠. 생일인 저는 수많은 사람 중에 커피 마시고 싶은 사람이 소중한 너밖에 없다고 했는데 거절할 사람 있나요? 약속을 뒤로 미루고 같이 마시지 않을까요? 이유는 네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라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한 내용을 중심으로 메모하는 겁니다. 시로 전환할 수 있는 메모의 주제는 자랑보다는 실수나 부족한 것을 사람들이 더 공감해 줍니다. 자랑을 늘어놓으면 잘났어 정말 하며 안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독자들은 자신을 닮았거나 자신과 비슷한 경험과 사례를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윤보영 시인처럼 감성시 쓰기, 이지출판.